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 민생탐방 하는 일정 중에 마지막이 우리 혁신도시로 알고 있습니다. 전국에서. 근데 제가 생각한데 아마도 대통령 취임하시면 너무 바쁘니까 우리 혁신도시에 모시기에 정말 더 힘들 것 같아서 취임하시기 전에 우리 혁신도시를 꼭 좀 다녀가시라. 우리 혁신도시 주민들을 포함한 우리 지역 중부 삼 군 국민들이 관심이 있는 게 뭔가 좀 말씀드릴 기회를 얻기 위해서 제가 우리 당선인을 모셨거든요. 특히 제가 이십 대 국회 때 이 소방복합치유센터 국립소방병원을 법을 바꾸는 개정안까지 내가면서 유치를 했는데, 그 다음에 첫삽 떴다는, 첫삽을 떴다는 이런 소식이 아직도 안 들리고 있어서 제가 대통령 당선인께 직접 말씀드려서 민생 중에 아주 중요한 겁니다. 이것은. 이것은 소방공무원들의 중증 화상 치료를 위한 수건 사업일 뿐만 아니라 우리 중부 삼 군을 포함한 중부권, 충북의 중부권에 종합병원이 없어서 밤에 제대로 갈 만한 제대로 된 종합병원 응급실이 없어서 아깝게 목숨을 잃는 경우가 많은데, 그걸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바로 이 소방병원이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 와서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. 다녀가신 것만으로도 이게 빨리 추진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여기 어렵게 모셨습니다. 전국 십사 개 지역에서 유, 저, 유치 신청을 해서 우리가 일 차 심사에서 팔 등을 했습니다. 그런데 그걸 이 차 심사에서 어, 논리 개발을 어떻게 했냐면은 충청북도 중부권에 제대로 된 종합병원이 없다. 그래서 종합병원이 있어야 우리 그 주민들의 생명을 또 그 지키는데 아주 유, 유, 유용한 그와 같은 기능을 할 뿐만 아니라 특히 야간에 우리 고령사회도 많고 응급상황이 발생할 때 응급실을 갈 수가 없어갖고 청주로 나가다 보면 그 사이에 돌아가시고 서울로 가시다 보면 그 사이에 돌아가시는데, 우리 혁신도시에 이거를 갖다 놓으면은 주민들의 그 의료 복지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아까운 생명을 구하는 데도 아주 큰 효과가 있다. 이런 논리를 개발해서 우리가 이 차 심사에서 일 등을 해갖고 이게 유치가 된 겁니다. 그래서 그 이것이 이 종합병원이 소방병원, 특히 국립병원이니까요. 그것이 빨리 첫 삽을 뜨고 빨리 완공되면은 그만큼 우리 주민들의 어, 의료복지 수준은 높아지지 않을까. 그래서 어, 특히 혁신도시 주민들 지금 제대로 된 의료 혜택을 못 보고 있는데 어, 주민들한테 큰 도움이 됐으면 해서 대통령, 대통령 당선인을 모셨습니다. 제가 이십일 대에서 이 낙선이 돼서 뭐 그 다음 진행 상황은 모르지만 아까 도지사님하고 대화를 나눠보니까 이제 서울대병원하고 그런 이제 또 엠오유가 체결이 돼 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그것도 어, 대통령 당선인께 보고 드렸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으로서 힘을 실어주시면은 더 의료 수준이 높은 아주 우수한 의료진, 의사 선생님을 비롯해서 간호사 선생님, 뭐 또 관련 종사자들, 의료계 종사자들, 또 그 의료 분야의 기업 이런 게 연계돼서 이쪽에 의료 복지 수준이 좀 많이 높아지는데 일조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실사를 이제 그 저 소방청과 관련해서 왔을 때 그 십사 개 지역 중에 현역 국회의원이 직접 와서 그걸 점검하고 간 데는 저밖에 없었대요. 그래갖고 우리 앞서서 일 차 심사 앞선 데는 대개 수도권에 있는 자치단체에서 신청을 했는데 그런 데는 그냥 뭐 관심이 없었는데, 어, 제 자랑 같지만 그때 제가 직접 와서 소방청 또 그, 어, 부지 선정하는 분들한테 이 지리적 이점, 어, 충청북도 혁신도시에 이렇게 충북 혁신도시에 이걸 정하면은 저 남쪽 경상남도, 전라남도에서 소방관들이 오는데도 더 편하고 그러니까 중간지대니까 여기가 적지다 그런 설-, 설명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게 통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우리 구자평 후보를 옆에 제가 좀 서 있기를 원하는 거는 뭐 당선되고 나서야 문제지만 이거는 그 국회의원이나 뭐 또 정치, 저 중앙 정치인만의 힘 갖고는 안 되고 자치단체에서 뒷받침을 해주지 않으면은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자치단체 장으로서 만약에 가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가시길 바라지만 가시면은 오늘 이 대통령 당선인이 다녀가신 그 현장을 직접 봐, 보셨으니까 우리 구자평 후보가 정말로 우리 혁신도시 주민들의 의료 수준 또 우리 중, 저 음성군을 포함한 중부 삼 군의 우리 주민들의 의료 수준을 높이는데 정말로 관심을 갖고 잘 해주시라 하는 당부에서 옆에 서주시길 좀 바랬고 아마 그렇게 하시리라 믿습니다.